메타와 비트코인의 만남 가능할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가워요. 여기 이 구역 흥미 충만 전달자 등장. 오늘 이야기 이거 꿀잼각 잡혔습니다. 자, 메타랑 비트코인이 콜라보한다고요. 그게 가능하냐고요? 야 이건 못 참지, 지금 바로 달려갑니다. 또 메타 주주 비트코인 제안. 왜? 이걸 제안한 사람 바로 에단팩씨. 메타 주주인데 이런 대박 발언 하셨답니다. 메타가 가진 현금 자산 있잖아요. 그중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바꾸자고요. 이유는요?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 완벽 방패라면서 점점 녹아내리는 현금 어쩔 거냐고요. 팩이 이런 비유를 들었대요. 비트코인 지난 5년간 성장률이 1262%. 이 정도 효자 투자처 어딨습니까? 게다가 메타 창립자 마크씨 염소 이름을 비트코인으로 지어놨답니다. 선생님 마음에 이미 담아놓으신 거 아닌가요? 또 다른 빅테크 기업은 뭐래? 에단팩 여기저기 막 제안 던졌대요. 아마존 마소에도 비슷한 얘기 했답니다. 마소는 작년에 반대 의견 나왔고요. 아마존은 곧 논의 예정이라네요. 왜 다들 별로라고 하냐면요. 첫째, 비트코인 변동성 텐션 너무 높다. 둘째, 자산 보유 이자 수익 제로다. 셋째, 안정적인 현금 흐름 사랑한다. 또 메타 비트코인 채택할까? 그래서 메타가 비트코인 쓸까요? 솔직히 가능성 높지 않다는 게 대세예요. 하지만 반전 배제할 순 없습니다. 작은 기업부터 암암리에 쓰고 있거든요. 인플레이션 방지 수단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메타가 만약 비트코인 채택한다 손치면 이거 암호화폐 시장 뒤집어 놓게 생겼습니다. 비트코인 이게 단순 코인인가? 결론은 이겁니다. 메타와의 콜라보 여부를 떠나서 야 이거 비트코인에 주목하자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비트코인이 기업 자산으로 시즌 2인가요? 댓글 타임 갑니다. 여러분 의견 알려줘요. 다음번에도 더 핫한 소식으로 만나요. 저는 여기서 물러갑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